안녕, 또동TV의 또동입니다. 와! 오늘은 제가 말랑이를 리뷰해보려고 합니다. 그럼 바로 가겠습니다. 일단은 <clears throat> 먼저 이런 문어 말랑이, 제가 정말 아끼는 인형입니다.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색깔이 정말 다양합니다. 일단 노란색에다 이렇게 뒤집을 수 있어요. 뒤집으면 이런 식으로 찌푸리는 얼굴이 나옵니다. 이런 색깔도 여러 개 있는 문어 인형. <clears throat> 그 다음은 오늘 산 이런 스네이크, 이런 것도 정말 색깔이 여러 개고 이렇게 이렇게 꾸길 수도 있어요. 그러면 이렇게 꾸겨지고 이렇게 필 수도 있고 꽈배기도 만들 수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정말 좋아하는 상품이고요. 그 다음엔 다 아시는 푸시팝, 정말 제가 많이 찍는 영상인데 이런 식으로 소리 있는 부분도 있고 이런 식으로 소리가 좀 덜 나는 부분도 많습니다. 근데 거의 모든 분들은 소리 있는 부분이랑 잘 터지는 부분 좋아합니다. 그 다음은 슬라임. 슬라임은 몸에 안 좋긴 한데 거의 다 좋아하는 제품이거든요. 이렇게 해서 말랑이 말고 슬라임도 말랑이라고 볼 수 있겠죠? 기포도 잘 나는 슬라임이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있고요. 이거는 계란 말랑이, 이렇게 잘 늘어나고 계란같이 생겼습니다. 계란 후라이 말랑이고 벽에 아주 잘 붙어요. 그 다음은 이런 푸시팝의 모양, 이런 푸시팝의 모양의 경우도 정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 있어서 좋아요. 이런 거 원 모양도 있더라고요. 다음은 그것도 구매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은 이런 fidget spinner pop it이 있더라고요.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꾹꾹 누르는 거입니다. 그 다음에 오늘 산 건데 이거는 일단은 보자, 이쪽에 이게 이렇게 누르는 거고, 그 다음에 이쪽에 뭐 이거는 돌리는 거, 그 다음에 이 뒤쪽엔 이렇게 돌리고 막 이런 거고, 2편으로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. 그 다음은 이건 뭔지 모르겠어요. 일단 이렇게 하면 이게 모양이 또 바뀌는 건데 정말 신기합니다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찐득볼, 이런 거입니다. 또 여러분, 오늘 영상 재밌었나요? 네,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셔서 또동TV 꼭 구독해주시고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.